박서진 vs 유다이, 라이벌인 줄 알았는데 구십오 즈 동갑내기 우정 비밀 공개. 엠비엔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은 한일 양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들이 자존심을 걸고 펼치는 대결이라는 점에서 방송 초반부터 폭발적인 관심을 끌어모았다. 그 중에서도 특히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던 건 바로 구십오 즈 동갑내기 박서진과 타케나카 유다이의 라이벌 구도였다. 예선전부터 이어진 두 사람의 초박빙 접전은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 국적과 장르를 뛰어넘는 팽팽한 긴장감을 선사하며 방송의 핵심 동력으로 작용했다. 대중들은 이들이 무대 위에서 서로를 견제하고 승리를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는 모습을 보며 스릴 넘치는 한일전의 묘미를 만끽했다. 그러나 지난 방송에서 드러난 두 사람의 비밀스러운 우정은 이러한 예측 가능한 경쟁 구도를 완전히 뒤엎는 충격적인 반전이었다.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라이벌이 아니라 깊은 우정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사실은 한일가왕전 이 단순한 서바이벌 쇼를 넘어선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이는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에 열광하는 이유가 단지 승패의 결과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예상치 못한 인간적 서사를 발견하는 데 있음을 보여주며 프로그램의 흥행 가도를 더욱 단단히 굳히는 결정적 요인이 되었다. 이러한 반전이 더욱 놀라운 것은 박서진이 한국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장구의 신으로 불리며 전통 트로트 감성을 대표하고 유다이는 일본 록 음악계에서 묵직한 감성을 선보이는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비롯된다. 국적은 물론 음악적 장르와 스타일까지 극명하게 대비되는 두 사람이 무대 위 라이벌 관계를 뛰어넘어 진정한 동료가 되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의미가 크다. 특히 대결을 앞두고 두 사람이 따로 만나 승패를 논하기보다 함께 좋은 음악을 남기고 싶다는 진솔한 마음을 나눴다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면서 시청자들은 단순한 순위 경쟁을 넘어선 이들의 순수한 음악 열정에 깊이 공감하기 시작했다. 이들의 우정은 단순한 출연진 간의 친분을 넘어 한일 양국의 문화적 장벽을 허물고 음악을 통해 진정으로 소통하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하다. 이로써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경쟁이 아닌 교류와 화합의 장으로 인식되며 프로그램의 가치를 한층 더 높이는 결과를 낳았다. 이 사건이 왜 충격적인지 두 번째로 짚어볼 점은 바로 무대 밖의 만남이라는 예상치 못한 비하인드 스토리의 공개다. 경쟁 프로그램에서 출연자들은 대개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는 데 집중하거나 상대방의 전략을 분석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박서진과 유다이는 대결을 앞두고 단둘이 만나 따로 시간을 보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는 한일가왕전의 경쟁 구도가 결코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짜여진 각본이 아니라 출연자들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진정한 드라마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승패를 떠나 박서진과 유다이가 함께 부르는 노래라는 아름다운 결과물을 남기고 싶었다는 이들의 진심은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순수한 예술적 목적을 잃지 않는 두 젊은 아티스트의 고결한 가치관을 보여준다. 이들의 우정은 경쟁 프로그램의 본질을 누가 이기는가에서 어떤 아름다운 결과물을 만드는가로 완전히 전환시켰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케이팝과 일본 제이팝의 경계를 허물고 음악을 통한 진정한 소통과 공감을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의 흥행을 넘어선 문화적 의미를 지닌다. 네 번째로 이 사건이 주목할 만한 이유는 이들의 무대가 단순히 개인의 역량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한일전이라는 대결의 본질을 재정의했기 때문이다. 일본의 연예인 판정단 시게루가 누구에게 눌렀어도 이상하지 않을 대단한 대결이었다. 이게 바로 한일전이라고 극찬한 것은 그 의미를 명확히 보여준다. 이전까지 한일전은 축구, 야구와 같은 스포츠 경기처럼 한쪽이 이겨야만 하는 제로섬 게임의 성격이 강했다. 하지만 박서진과 유다이의 무대는 누가 더 잘했나를 판가름하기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조화를 이뤄내며 오히려 함께했을 때 더 빛나는 새로운 형태의 대결을 제시했다. 이들의 무대는 경쟁을 통해 상대방을 압도하는 것이 아닌 서로의 장점을 존중하고 협력하여 더욱 위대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한일전임을 깨닫게 했다. 이러한 새로운 패러다임은 문화교류의 중요성을 다시금 상기시키며 민족 감정을 넘어선 예술적 교감이야말로 문화 콘텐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임을 보여준다. 궁극적으로 박서진과 유다이가 보여준 무대와 우정은 단순한 방송의 흥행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의 새로운 지향점을 제시한다. 더 이상 시청자들은 승패가 갈리는 자극적인 대결 구도에만 열광하지 않는다. 경쟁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예술적 성장을 이루는 과정에서 피어나는 진실된 인간적 서사에 깊은 감동을 느낀다. 한일가왕전은 박서진과 유다이의 아름다운 협업을 통해 경쟁이 아닌 협력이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한다는 것을 증명했다. 이들의 무대는 결과보다 과정의 아름다움이 얼마나 큰 울림을 주는지 보여주며 국경과 장르를 초월한 음악의 힘을 일깨웠다. 앞으로 많은 서바이벌 프로그램들이 박서진과 유다이의 아름다운 경쟁을 새로운 모범 사례로 삼을 것이다. 이는 미래의 K 콘텐츠가 단순히 보는 재미를 넘어 함께하는 감동을 선사하는 방향으로 진화할 것임을 예고하는 중요한 신호탄이 될 것이다.
세 번째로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이들이 선택한 곡 오자키 유타카의 I Love You와 무대 연출에 담긴 깊은 의미다. 이 노래는 한국에서 포지션이 리메이크하여 큰 사랑을 받은 곡이기에 한일 양국 시청자들에게 공통적으로 감성을 자극하는 히든카드였다. 하지만 더욱 놀라웠던 것은 박서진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유다이의 묵직한 감성 보이스가 충돌하지 않고 완벽한 하모니를 이뤄냈다는 사실이다. 이는 두 가수가 자신의 기존 스타일을 고집하는 대신 서로의 장점을 살려 무대를 완성하려는 노력의 결과였다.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섬세한 감정선과 록 가수의 유다이가 가진 깊은 감성이 만나 그동안 두 사람이 보여줬던 솔로 무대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했다. I Love You 라는 곡이 가진 서정적이고 애절한 감성이 한국어와 일본어 가사를 오가며 더욱 극대화되었고, 이는 대결이라는 프레임 속에 갇혀있던 두 가수가 협업을 통해 얼마나 거대한 예술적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입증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 과시를 넘어 음악이 가진 본질적인 힘을 일깨워주며 객석과 시청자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네 번째로 이 사건이 주목할 만한 이유는 이들의 무대가 단순히 개인의 역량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한일전이라는 대결의 본질을 재정의했기 때문이다. 일본의 연예인 판정단 시게루가 누구에게 눌렀어도 이상하지 않을 대단한 대결이었다. 이게 바로 한일전이라고 극찬한 것은 그 의미를 명확히 보여준다. 이전까지 한일전은 축구, 야구와 같은 스포츠 경기처럼 한쪽이 이겨야만 하는 제로섬 게임의 성격이 강했다. 하지만 박서진과 유다이의 무대는 누가 더 잘했나를 판가름하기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조화를 이뤄내며 오히려 함께했을 때 더 빛나는 새로운 형태의 대결을 제시했다. 이들의 무대는 경쟁을 통해 상대방을 압도하는 것이 아닌 서로의 장점을 존중하고 협력하여 더욱 위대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한일전임을 깨닫게 했다. 이러한 새로운 패러다임은 문화교류의 중요성을 다시금 상기시키며 민족 감정을 넘어선 예술적 교감이야말로 문화 콘텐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임을 보여준다. 궁극적으로 박서진과 유다이가 보여준 무대와 우정은 단순한 방송의 흥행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의 새로운 지향점을 제시한다. 더 이상 시청자들은 승패가 갈리는 자극적인 대결 구도에만 열광하지 않는다. 경쟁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예술적 성장을 이루는 과정에서 피어나는 진실된 인간적 서사에 깊은 감동을 느낀다. 한일가왕전은 박서진과 유다이의 아름다운 협업을 통해 경쟁이 아닌 협력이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한다는 것을 증명했다. 이들의 무대는 결과보다 과정의 아름다움이 얼마나 큰 울림을 주는지 보여주며 국경과 장르를 초월한 음악의 힘을 일깨웠다. 앞으로 많은 서바이벌 프로그램들이 박서진과 유다이의 아름다운 경쟁을 새로운 모범 사례로 삼을 것이다. 이는 미래의 K 콘텐츠가 단순히 보는 재미를 넘어 함께하는 감동을 선사하는 방향으로 진화할 것임을 예고하는 중요한 신호탄이 될 것이다. 박서진과 유다이의 구십오 즈 우정은 단순한 방송 흥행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지향점을 제시합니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자극적인 대결 구도에만 열광하지 않습니다. 경쟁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예술적 성장을 이루는 과정에서 피어나는 진실된 인간적 서사에 깊은 감동을 느낍니다. 한일가왕전은 두 사람의 아름다운 협업을 통해 경쟁이 아닌 협력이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결과보다 과정의 아름다움이 얼마나 큰 울림을 주는지 보여주며 국경과 장르를 초월한 음악의 힘을 일깨웠습니다. 이는 앞으로의 K 콘텐츠가 단순히 보는 재미를 넘어 함께하는 감동을 선사하는 방향으로 진화할 것임을 예고하는 중요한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